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많이 더우시죠? 무더운 여름이 찾아오면 몸도 마음도 쉽게 지치기 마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높은 기온에 땀이 많이 나면서 체내 수분과 영양소가 빠르게 소모되고 입맛까지 떨어져 끼니를 거르거나 간단히 때우는 경우가 많아지죠. 하지만 이런 때일수록 우리의 몸은 더 많은 영양과 수분을 필요로 합니다. 여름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몸에 열을 식혀주고 수분을 보충하며 입맛을 돋워주는 음식을 잘 챙겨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만들기 어렵지 않으면서도 간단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음식이라면 더할 나위 없겠죠. 시원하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요리는 몸에 부담을 주지 않고 소화도 잘 되어 무더운 날씨에 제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여름철에 특히 추천드리고 싶은 건강하고 시원하며 만들기 쉬운 여름 음식 5가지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모두 집에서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로 준비했으니 따라 하기만 하면 더위 속에서도 맛있고 든든한 여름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름철 더위에 지친 몸을 시원하게 하고 만들기 간편하면서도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음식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시원하고 고소한 영양식 콩국수입니다. 무더운 여름 더위에 지치고 입맛 없을 때 생각나는 시원한 한 그릇. 바로 고소하고 부드러운 콩국수입니다. 진하게 갈아낸 콩물에 쫄깃한 면발을 담고 얼음을 띄워 한 입 떠먹는 순간 몸속까지 시원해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죠. 단백질이 풍부한 콩으로 만들어 영양도 챙기고 속은 든든하지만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 여름철 건강식으로도 제격입니다. 먼저 불린 백태를 삶아 껍질을 벗깁니다. 콩과 물을 넣고 믹서에 곱게 갈아 소금으로 간을 맞춥니다. 우유를 섞으면 더 고소해요. 콩을 갈 때 우유나 두유를 소량 넣으면 더 부드럽고 고소해집니다. 또는 잣, 땅콩, 해바라기씨 등을 함께 갈면 고급 콩국수 맛이 나요. 소면이나 중면은 퍼지지 않도록 단단하게 삶은 뒤 찬물에 여러 번 헹궈 쫄깃한 식감을 살려야 콩물과 잘 어울립니다. 그릇에 면을 담고 콩물을 붓고 오이채와 깨를 얹어 마무리합니다. 콩국수는 소금으로 간을 하는 게 기본이지만 설탕을 살짝 넣어 단맛을 좋아하는 분들도 많아요. 삶은 콩은 껍질을 벗겨주면 더욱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살아나요. 껍질을 벗기기 번거롭다면 삶은 뒤 찬물에 비벼서 쉽게 제거할 수 있어요. 콩물을 미리 만들어 냉장 보관하거나 얼음을 갈아 함께 넣어주면 훨씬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간은 먹기 직전에 맞추는 게 가장 맛있어요.
두 번째, 달콤하고 상큼한 여름 디저트 수박 화채입니다. 수분이 풍부한 수박은 갈증 해소에 탁월하고 과일과 채소를 함께 즐길 수 있어요. 한여름 더위에 지치고 입맛까지 떨어질 때 달콤하고 시원한 한 그릇으로 온 가족의 입맛을 사로잡는 여름 별미. 탱글탱글한 수박과 시원한 얼음, 그리고 달콤한 우유나 사이다가 어우러져 입안 가득 퍼지는 청량함은 더위도 피로도 단숨에 날려줄 만큼 상쾌하죠. 간단한 재료만으로도 금세 만들 수 있어. 아이들 간식은 물론 손님 접대용 디저트로도 손색없는 수박 화채. 여름에 꼭 한 번은 만들어 먹어야 할 국민 간식입니다. 수박과 오이를 한 입 크기로 썰어줍니다. 페타치즈 또는 모짜렐라 치즈도 작은 크기로 잘라 준비합니다. 수박, 오이, 치즈를 섞고 바질잎을 올립니다. 올리브유를 한 바퀴 두르고 소금, 후추로 간을 해주세요. 수박은 먹기 전 미리 냉장고에 차게 보관하거나 깍둑 썰어 냉동 보관 후 살짝 해동해서 사용하면 얼음 없이도 시원하게 즐길 수 있어요. 수박에 젤리나 냉동 찹쌀떡, 과일을 더하면 더 씹는 재미도 있고 포만감도 있어요. 특히 아이들 간식이나 손님 대접용으로 강추. 일반 얼음은 시간이 지나면 맛을 희석시키지만 우유를 얼려서 넣으면 녹을수록 고소한 맛이 진해져요. 세 번째, 시원하고 개운한 한 끼 식사 열무 비빔밥입니다. 무더운 여름, 밥은 먹기 싫고 입맛은 뚝 떨어졌을 때 매콤새콤한 양념과 아삭한 식감으로 입맛을 확 살려주는 별미. 바로 열무 비빔밥입니다. 신선한 열무김치에 고소한 참기름 한 방울, 달걀 프라이까지 올려 쓱쓱 비벼 한 입 떠먹으면 여름 더위도 순간 잊게 만드는 맛이죠. 열무는 여름철 별미로 아삭한 식감과 시원한 맛이 입맛을 되살려줍니다. 그릇에 밥을 담고 잘 익은 열무김치를 얹고 고추장 한 큰술, 참기름, 김가루를 올립니다. 기호에 따라 달걀 프라이를 얹고 비벼 먹으면 완성입니다. 노른자를 터뜨려 밥과 열무에 비비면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배가 됩니다. 김가루 외에 채 썬 깻잎을 고명으로 올리면 풍미가 한층 깊어져 더 맛있어요. 네 번째, 시원하고 간단한 한 그릇 냉우동입니다. 쫄깃한 면과 시원한 국물이 더위를 식혀주고 입맛 없을 때도 후루룩 먹기 좋습니다. 무더운 여름, 뜨거운 음식 대신 시원하고 깔끔한 면 요리를 찾는다면 쫄깃한 우동 면발에 시원한 육수가 어우러진 냉우동이 최고의 선택입니다. 먼저 우동면을 삶아 찬물에 헹궈 식혀둡니다. 다시마 육수 또는 멸치 육수에 간장과 소량의 설탕을 넣어 간을 맞춥니다. 국물을 차게 식혀 얼음을 넣고 면과 함께 그릇에 담습니다. 쪽파, 김가루, 삶은 달걀 등을 고명으로 얹어 마무리합니다. 기본 간장은 깔끔하게, 고추냉이를 살짝 넣으면 개운하고 감칠맛이 더해져요. 매운맛을 좋아하면 청양고추를 다져 넣어도 좋아요. 다섯 번째, 다이어트와 보양을 동시에 닭가슴살 냉채입니다. 더운 여름, 무겁고 기름진 음식 대신 가볍고 상큼한 요리를 찾는다면 담백한 닭가슴살에 새콤달콤한 소스가 어우러진 닭가슴살 냉채가 제격입니다. 부드럽게 삶아낸 닭가슴살과 아삭한 채소가 만나 입안 가득 신선한 식감과 맛을 선사해주고 가벼우면서도 든든해 건강한 한 끼로 안성맞춤이죠. 칼로리는 낮지만 단백질과 영양은 풍부해 더위에 지친 몸에도 활력을 주는 여름철 대표 건강 요리입니다. 간단한 재료와 손쉬운 조리법으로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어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도 딱 좋은 메뉴랍니다. 닭가슴살은 삶아서 식힌 후 손으로 찢어둡니다. 채 썬 오이, 당근, 양파는 찬물에 담가 아삭하게 준비합니다. 모든 재료를 접시에 담고 겨자 소스를 뿌려 섞어 먹습니다. 연겨자 1큰술, 식초 1큰술 반, 간장 1큰술, 설탕 1큰술 비율 추천합니다. 식초, 설탕, 간장, 참기름 등을 적절히 배합해 새콤달콤하면서도 고소한 맛의 소스를 만들어야 냉채의 맛이 완성됩니다. 소스와 닭가슴살, 채소를 미리 섞어두면 물러지고 맛이 떨어지니 먹기 직전에 버무려 신선함을 유지하세요. 냉채는 차갑게 먹어야 제맛이니 완성 후 바로 냉장고에 넣어 충분히 차갑게 만든 뒤 즐기세요. 여름은 무더위로 인해 쉽게 지치고 입맛도 떨어지기 쉬운 계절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제철 음식과 간단하면서도 영양 가득한 한 끼를 챙기는 것이죠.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은 모두 더운 여름철에 몸을 식혀주고 수분과 영양을 보충하며 입맛을 돋워주는 음식들입니다. 콩국수, 열무 비빔밥, 닭가슴살 냉채, 냉우동, 수박화채 같은 시원한 반찬과 디저트까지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복잡하지 않으면서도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음식들로 더위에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하고 시원하고 활기찬 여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운 여름 여러분의 식탁에 즐거움과 건강을 더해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